안녕, 라나입니다. 네, 완전 오랜만에 그렇게 여러분들이랑 뵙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마지막으로 이런 다이어리 같은 느낌으로 찍은 게 데뷔 직전이었죠. 근데 여러분들이 꼭 저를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함께 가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빼요. 그때 네, 데뷔 네. 거의 7, 8, 9, 10 거의 4개월이 지난 거예요. <gasps> 4개월. 100일도 했고 우리는 같이 100일이었잖아 우리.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왜 오늘 이렇게 왔냐면 굉장히 많은 여러분들이 저한테 제가 언제 컴백을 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다들 그렇죠. 다들 항상 그렇게 궁금해 하죠. 일단 제가 데뷔한 곡이 있잖아요. Take the Wheel은 저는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네. 우리 2주 동안 음악 방송도 했고 그 뒤로 제가 여러 가지 이제 예능 프로그램에도 나왔죠. 네. 그 기간 동안 저는 정말 즐거웠습니다. 이 데뷔라는 것도 되게 저한테 큰, 제 인생의 큰, 뭐랄까요, 큰 그런 이슈, 큰 <laughs> 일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루미너스도 생겼고 그랬죠. 그러나 이제 Take the Wheel은 저는 애정도 많이 들었죠. 노래 좋잖아요. 아무튼 저도 더 잘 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뭔가 일이 지나가고 나면 그 아쉬운 마음이 생기는 거 있잖아요. 다들 그렇죠. 다들 그렇죠. 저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컴백이 언제냐? 이거 포인트지. 네. 일단 제가 아쉽지만 저는 공개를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네, 저는 네, 공개를 할 수 없지만 지금은 제가 이렇게 연습실에 맨날 있고 열심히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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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좀 더 나은 모습으로, 좀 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 앞에서 나타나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렇게 공개를 못하지만 루미너스 여러분, 저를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제 컴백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지금. <laughs> 네. 근데 그 사이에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좀 더 기다려주시면 그게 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상 라나였습니다. Bye.